비건하는 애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야. 막 소주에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샐러드를 먹는 건 줄 알더라고요.
<laughs> 이 사람들은 호박을 대충 만들어가지고 내가 호박을 싫어했던 거구나. 비건 지향하게 된 지는 1년 반 정도 됐고요. flexitarian이고요. 강예신입니다.
5개월 전부터 이제 flexitarian으로 월요 채식 지금 실천하고 있는 박현선이라고 합니다. 비거니즘은 채식주의를 말하고요. 채식주의는 육식을 하지 않고 채식을 하는 것이 정의입니다.
사람들마다 다 말이 다른데 비거니즘이라는 게 종차별이 있지 않기를 바라고 모든 동물을 존중하고 그거를 자기 생활에서 조금씩 실천해 나가는 것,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먹었다가 안 먹었다가 하는 flexitarian, 그리고 그 위에 해산물까지 먹는 pesco, 그리고 그 위에 유제품이나 계란류를 먹는 lacto ovo vegetarian, 계란 이런 것까지만 먹는 ovo vegetarian, 유제품까지만 먹는 lacto vegetarian이 있고요. 그 위에 이제 어떠한 동물성 제품까지 포함해서 지향하지 않는 비건이 있고요. 열매 그리고 과일 정도만 먹는 그런 fruitarian까지 이런 단계가 있습니다.
인간과 비인간 동물 사이에 종차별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이질감이나 이상함 같은 것을 느끼게 됐어요. 예를 들면은 정육점에 돼지 살점이 이렇게 잘려서 올라와 있는 거는 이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만약에 거기에 인간 살점이 올라와 있다면 우린 되게 이상하게 받아들일 텐데 그런 거는 왜 그렇게 일어나게 되었는가. 논비건 사진 인스타에 안 올리기, 동물 실험 없는 화장품 사기부터 조금씩 조금씩 해서 지금은 비건식도 많이 하고 있는 쪽으로.
2019년 서울환경영화제 콩돼지의 맛이라는 작품을 제가 보게 되었는데요. 서구화된 그런 문화, 그런 육식 문화가 전 세계를 뭔가 집어삼킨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모든 것들을 봤을 때 기후변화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또 육식이기 때문에 저는 그 중에 하나의 실천으로서 채식을 선택하게 된 거거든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일주일에 한 번 그렇게 채식을 하고 그 다음에 고기 먹을 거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라고 말을 하지만 그게 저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일주일에 하루 채식을 하면 그 영향력은 정말 셀 수 없거든요.
고기가 안 들어간 걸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보통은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가장 뭔가 실천하기 편하고 해먹기도 편하거든요. 물론 사 먹는 거는 정말 심각합니다. <laughs>
아, 사람들 말하는 거. 친구랑 같이 밥을 차려갖고 이렇게 먹으면 친구가 고기 한 점이라도 먹어 막 이러면서 밥 숟가락에 얹어준다거나, 동기 애들이 야 이거 예신아 이거 너처럼 비건하는 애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야. 그러니까 걔네들이 말하는 비건이 좋아할 만한 맛이라는 게 뭔가 심심하고 뭔가 자극적이지 않고 뭔가 그런 건데, 막 제 친구들 비건 파티 같은 거 가보면은 막 소주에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laughs> 소주 마시고 막 완전 빨간 국물에다가 막 과자랑 아이스크림이랑 막 이렇게 해서 맨날 먹고.
이 워딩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 샐러드를 먹는 건 줄 알더라고요. 이미 뭐 빵, 아이스크림, 피자, 파스타 먹을 만한 게 굉장히 많거든요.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다이어트 식품에서 가장 비건식을 잘 찾아볼 수 있어요.
채식을 하면 옆에서 이제 나 뭐 먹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굉장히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이게 이상해요. 왜 응원하고 지지하죠? 아니 내가 나 위해서 하나? 아닌데 모두를 위해서, 우리 환경을, 지구를 위해서 하는 건데, 물론 도와주는 마음 고맙고 감사하죠. 근데 하나같이 뭔가 느끼고 뭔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아, 너를 배려해줄게, 너를 뭔가 응원할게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저는 고마우면서도 이상하더라고요.
비건이 일반화할 수 없는 존재다, 결코. 그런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환경 문제 때문에 비건을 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저처럼 동물권에 대해서 생각이 생겨서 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건강 때문에 해야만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 그 비건에 대한 생각들이 다 너무나 달라요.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다른 생각을 하면서 먹거든요. 영양에 관한 문제를 엄청 많이 마주하는데, 논비건식해서 몸이 아픈 친구 되게 많은데 비건식 하는 사람 중에 몸 아픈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왜냐면은 그런 영양학적으로 공부를 다 많이 하고,
해외 스포츠 스타들만 봐도 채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것만 보면은 이제 영양분으로서 문제가 있다라는 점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비건이 단순히 먹는 것에만 치중되는 게 아니라 그게 동물 존중과도 관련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동물 실험에도 반대하고 그것도 굉장히 큰 줄이고, 동물 카페라던가 꼭 먹는 걸로만 한정되어지는 문제는 아니다.
진짜 건강해졌어요, 진짜.
저도 건강해졌어요.
<laughs> 속이 편하고 이제 지인분 중에 야 진짜 비건식을 하면은 진짜 화장실에 잘 가요 이랬는데 진짜 화장실도 잘 가고,
채소의 맛을 조금 알게 된 것 같아요.
아, 이 사람들이 호박을 대충 만들어가지고 <laughs> 내가 호박을 싫어했던 거구나. 비건식이라고 하더라도 만드는 사람이 고민을 하고 개발을 하고 그런 음식은 뭔가 대충 만든 논 비건식보다 훨씬 맛있고 그건 너무 당연한 일인 것 같아요. 정말 아는 만큼 먹는 것 같고.
그 쉑뱅버거는 다 소고기로 하고 이제 그거 외에 머쉬룸 버거 하나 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홍대랑 이대 주변에 진짜 많은 것 같아요. S 마라탕이랑 엘키티, 거기에 말차 흑당 버블티가 진짜 맛있거든요. 그걸 두고 제 친구는 홍대 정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오.
그런 것도 있고 이응 리브영에서 파는 <laughs> 거기에 그 비건 간식 같은 게 꽤 들어와 있어요.
오.
거기에서 젤리도 많이 사고 찾아보면 많습니다, 여러분.
좀 더 생겼으면 좋겠네요.
네. 아, 서울에 너무 몰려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건 그 한 끼를 먹을 때 어떠한 고기가 들어간 메뉴를 먹지 않는 것은 큰 의미가 있어요. 채식주의, 채식 상점에 투자하는 것이고 육식 상점에 투자하지 않는 것이거든요. 투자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채식을 한 번이라도 더 먹으면 그 채식에 대한 메뉴는 더 다양해지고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어요. 한 번 정도 생각하고 오늘 하루 한 끼를 뭔가 설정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완벽한 비건이란 이 세상에서는 존재할 수 없다는 담론이 있거든요. 그래서 부담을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SNS에 그냥 논비건 사진 안 올리기, 화장품 같은 거 살 때 동물 실험 안 한 제품 사기 같은 거 부담 갖지 말고 하고 싶은 분들은 조금씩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정말로.
나는 못해 라고 그냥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채소를 먹어라 라고 말씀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한 번쯤 생각해보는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저는 접근하거든요. 채식을 하는 게 옳고 그름은 없거든요. 과학적인 데이터가 지구의 환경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라는 걸 보여준 이상 한 번 정도 고려를 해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게 지구에서 사는 생명체로서 하나의 뭔가 이기심을 벗어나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뭔가 배려고 양심이라고 생각합니다.